오늘 함께 볼 말씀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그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약속의 성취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그 뜻을 받들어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아멘. 누가는 오늘 말씀을 특정 절기를 지칭하며 시작하는데요. 그 절기가 무엇이냐면 오순절입니다. 오순절은 유월절부터 49일이 지나 50일째를 기념하는 날인데요. 구약 성경에서는 오순절이라는 절기로 사용된 것이 아니라 칠칠절 혹은 초실절이라는 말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오순절, 칠칠절, 초실절은 다 같은 절기를 지칭하는 말인 거죠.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누가가 중요하게 소개하고 싶은 내용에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성경에서는 확실하게 확인되지 않는데 헬라어 성경이나 영어 성경을 보면 이 절기 앞에 정관사를 붙여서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정관사를 붙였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관사를 사용해서 명사를 가리킬 때는 우리가 가리키게 되는 대상을 서로가 알고 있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오순절이라고 하는 날에 정관사를 붙인 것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날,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기다렸던 날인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120명의 사람들, 여기에는 사도들도 있고 예수님을 따랐던 그냥 무리에 속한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들은 그들이 유하던 다락방에 올라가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무엇을 위해 그리고 어떻게 기도했는지 누가는 사도행전에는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누가복음에 기록된 내용들을 통해서 그들이 무엇에 대해서 마음을 같이 했고 또 무엇을 기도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면, 먼저 그들 모두는 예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신 약속, 그 약속의 성취를 고대하는 마음으로 하나 되었고 그렇게 기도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24장 49절 말씀인데요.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누가는 자신이 기록한 복음서의 내용을 사도행전에도 그대로 가져오는데요. 사도행전 1장 4절 말씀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40일간 제자들과 함께 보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보이셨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면서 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내게서 들은 바. 이 표현은 바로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자신들에게 알려주셨던 성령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붙잡고 그 약속이 언제 이루어질지를 이제 고대하며 함께 하도록 한 말씀인 거죠.
두 번째로 그들의 기도를 살펴보면 누가복음 마지막 절인 24장 53절을 보면 제자들은 늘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송한 것으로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그들은 함께 모여 약속으로 주실 성령 하나님을 고대하며 자신들의 눈과 귀 그리고 손과 발로 직접 보고 듣고 손으로 만지며 발로 밟았던, 다시 말해서 예수님과 함께함을 통해서 실제의 삶으로 경험했던 하나님 나라, 그 나라를 이루신 예수님의 일들에 대해서 무엇보다 이 모든 일들을 허락하시며 이루신 하나님을 성전에 모여서 늘 찬송했던 것입니다. 120명의 사람들은 계속적으로 함께 모였습니다. 그리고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언제까지일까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오실 때까지 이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렇게 모였던 거죠. 그렇습니다. 누가는 1절에서 정관사를 사용해서 약속하신 성령이 오시는 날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순절 이 날이 바로 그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는데 이곳이 어디인지를 이제 누가는 정확하게 밝히지 않습니다. 1장에 나오는 유아기 위에 머물렀던 다락방인지 아닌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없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곳을 다락방으로 이해하는 이유는 여기에 오이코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오이코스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일반 가정집을 의미하는데요. 그런데 이 오이코스를 이제 헬라어 사전에서 찾아보면 템플, 즉 성전이라는 말도 사용됩니다. 이 장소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볼 것은 이후에 주어진 이제 내용들과의 이제 상호 관계인 거죠. 분명 누가는 시간의 연속적인 흐름으로 다음의 상황들을 계속적으로 소개하는데요. 만약 4절부터 시작되어지는 사건들이 시간의 흐름으로 되어진다고 볼 때 이곳이 만약 다락방이라면 아래에 진행되는 상황들이 이제 납득하기가 조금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이곳을 누가복음 24장의 마지막 절의 내용을 고려해서 성전으로 간주한다면 아래에 진행되는 모든 상황들은 시간의 순서에 맞게 진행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누가가 중요하게 여기는 점이 무엇인가인 거죠. 누가는 이곳이 어디인지를 밝히는 것보다 이때가 언제인지를 밝히는 데 초점을 맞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오순절 바로 이날에 그들이 곧 그토록 고대하며 기다렸던 그 약속이 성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약속으로 주어지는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삼위 하나님 중 한 분이신 하나님이신 거죠. 그러하기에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을 생생하게 볼 수 있도록 특별한 상황들을 허락하시는데요. 2절 말씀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아멘.
갑자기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리는데요. 어떤 소리냐면 강하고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를 한번 떠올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성령을 소개할 때, 성령 하나님을 소개할 때 바로 바람에 비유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특별함은 이제 한층 더 고조되는데요. 3절 말씀을 보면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 이것이 정확하게 무엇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것이 그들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있음을 소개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여기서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이것이 모여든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함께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한 사람도 제외됨 없이 모든 사람의 머리 위에 일관되게 하나씩 임하고 있다, 이거인 거죠. 이 상황이 이제 4절에서는 구체적으로 설명되는데, 함께 모여있는 사람들 중 한 사람도 제외됨 없이 모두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이들 모두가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렇습니다. 3절의 상황은 4절의 상황이 일어나기 위한 준비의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불의 혀 같은 것은 추상적인 이미지로 다가오지만 우리가 혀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혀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말하는 기능인 거죠. 즉 이들 위에 불의 혀 같은 것이 임한 것은 이들이 곧 이 불의 혀 같은 것에 의해서 말하게 됨을 암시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한 것은 모여든 그들 중 한 사람도 제외됨 없이 성령 충만을 받게 되고 성령 충만을 통해서 성령에 의해서 말하게 됨을 모두가 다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는 4절에서 친절하게 해석을 달아주는데요. 불의 혀에 의해 말하게 되는 것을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건이 펼쳐지는 거죠. 그들 모두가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한다는 겁니다. 5절은 그 상황을 그대로 받으며 그때라는 시간의 부사를 사용해서 이제 말씀을 이어갑니다. 5절 말씀입니다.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이 통치하던 각 지역으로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는데요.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회당이라는 것을 짓고 디아스포라 공동체를 형성합니다. 오늘 말씀에 소개되는 경건한 유대인들은 바로 이들의 후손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들은 칠칠절, 초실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찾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놀라운 사건이, 믿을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거죠. 어떤 상황이냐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찾은 큰 무리가 자신들이 태어난 곳의 언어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다름 아닌 예루살렘에서 그 언어를 듣고 있는 거죠. 누가는 그 일 때문에 그들은 다 놀라게 되었고 그래서 큰 소동이 일어났다라고 기록합니다. 7절 말씀입니다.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큰 무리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의도가 무엇일까요? 특별히 갈릴리 사람이라는 이 표현은 변두리 지방의 사람으로 더 나아가서 이제 배운 것이 없는 그런, 즉 그들을 무시하는 뉘앙스가 깔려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자신들의 모국어를 구사하고 있으니까 그들에게 얼마나 충격적으로 다가올까요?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느끼고 있는 감정을 이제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8절 말씀인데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라고. 그러면서 자신들이 살고 있는 지역들, 이 지역들을 앞서 말씀드린 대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거주하던 지역들에 대한 열거입니다. 이 지역들을 우리가 지도상에서 한번 찾아가 보면 동쪽에서 시작돼서 서쪽으로 이동해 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그들이 들은 내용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이 더 놀랍습니다. 그 내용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큰 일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에 주어진 성령이 임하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에 대한 성취를 암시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12절에서 그들은 자신들이 마주하고 있는 이 상황이 정말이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었기에 그 놀라운 일을 겪게 되자 놀랬고 당황했음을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로에게 이렇게 묻는 거죠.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냐라고. 그런데 이 상황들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인 표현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표현들도 있는데요. 13절 말씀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이들의 조롱이 별 설득력이 없는 것은 새 술에 취한다고 해서 어떤 외국어를, 특정 외국어를 구사하는 것은 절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들도 이것에 대해 알고 있었지만 지금 자신들 앞에 펼쳐진 이 상황을 딱히 설명할 방법이 없기에 그들은 이런 조롱의 말을 내뱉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처음 주어지는 상황을 우리에게 자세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날은 오순절 날이었습니다. 함께 모여든 모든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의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놀라운 사건은 바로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을 찾아온 디아스포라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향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모국어로 한 메시지를 듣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큰 일에 대한 것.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펼쳐 보이신 복음사역, 구원사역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오순절이 칠칠절로 새로 수확한 곡물을 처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날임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성령을 통해 구사된 방언, 이 방언은 이방인들로 하여금 자신들의 말로 복음을 듣게 했습니다. 그 복음을 들음으로 영혼들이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즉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들려지고 그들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처음 올려드리는 영적 초실절과 같은 사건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함축적으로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계속적으로 사도행전을 읽어가면서 성령 하나님이 오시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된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 특별히 이방 지역에 대한 그 복음 전파, 이 복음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계속적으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바라기는 이 복음의 역사가 날마다 우리의 삶과도 함께하기를 원하는데요. 그래서 날마다 복음의 생생한 역사를 경험하는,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